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을 하고 있는 나하나입니다. <laughs> 어떡해. 죄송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을 하고 있는 배우 나하나입니다. 이젠 곧? <laughs> 전에 도리안그레이를 통해서 관객분들을 만났었고요. 이젠 도리안이 끝나고 12월 달부터 하는 인더하이츠라는 작품을 지금 연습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열심히 뮤지컬을 하고 노래를 하고 연기를 하는 아이입니다. <laughs> 예, 그렇습니다. 한다 콘서트를 통해서 그래도 되게 가까이에서 관객들을 만날 수 있고 또 노래를 들려드렸을 때 연말을 조금이라도 아주 잠깐 행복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게 노래를 잘 불러드리고 싶고 선물을 하는 느낌으로 되게 따뜻한 노래를 부를 수 있도록 연습을 열심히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희망하는 것은 좀 사랑이 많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그것을 항상 희망하는데 연기도 사랑하고 노래도 사랑해야 계속 더 걔네들과도 좀 친해지고 더 좋은 것들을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제가 그것들을 바라면서 뭔가 이루거나 욕심내지 않고 뭔가 더 좋은 행복하게 제가 스스로 노래할 수 있고 연기할 수 있어야 관객분들에게도 그 행복함과 제가 가지고 있는 사랑이 조금이나마 노래나 연기할 때 묻어나와서 극장에 오셨을 때 조금이라도 제가 관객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이렇게 한순간이라도 이렇게 전해지고 기뻐하실 수 있다면 그게 가장 제가 소망하는 거고 그게 가장 제가 희망하는 배우로서의 바람인 것 같습니다. 많이 보러 와주세요. 많이 와주세요.